최근 정부로부터 국제행사 승인을 받은 이공이이 하동 세계차 엑스포. 세계 각지의 하동 차 문화를 알릴 기회를 맞은 가운데 이번에는 차 농가가 직접 참여하는 민간 중심 여행 플랫폼이 출범했습니다.
엑스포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구일 기획재정부로부터 국제행사 최종 승인을 받은 하동 세계차 엑스포. 본격적인 추진에 나서게 된 하동군은 다음 달쯤 조직위가 갖춰지는 대로 하동 야생차 유통센터와 웰니스 케어센터 등 기반시설 다지기와 함께 국내외에 야생차와 엑스포를 홍보할 예정입니다. 이공이이 하동 세계차 엑스포 국제행사 승인에 발맞춰 민간에서도 하동 야생차 저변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일 지역의 제다업체가 참여하는 민간중심 여행 플랫폼 다포가 출범했습니다. 하동의 한 사회적 기업이 이천십팔 년부터 진행해온 하동 야생차를 주제로 한 여행 프로그램에 다섯 개 민간업체가 참여하는 겁니다.
주도 자체는 관여해왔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엑스포를 기하해서 어, 차 문화를 주도해 나가는 것이 민간, 그 중에서도 농가가 주도해 나간다면 이것이 전파력이라든지 또 지속 가능성에 있어서는 엄청난 효과를 발휘할 것이다.
하동에는 백여 개의 제다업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하동 야생차와 차 문화를 알릴 창구가 없어 업체들은 개별적으로 찾아오는 관광객들만 상대해 왔습니다. 다포는 관광객과 제다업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관광객들은 단순히 차밭을 방문하는 데 그치지 않고 차인들에게 직접 차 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다포에 머물면서 차를 마시면 그 진짜 차, 찻잎이 한 잔의 차가 될 때까지의 과정 이야기를 듣는다든가 아니면 직접 만드시는 분들의 손을 거쳐서 또 직접 우려드리기 때문에 많은 고객분들한테 조금 더 차를 이해하는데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 프로그램 중 자체 제작한 차 키트를 대여해 차를 달여 마시는 차마실과 직접 차인들과 함께 차 문화를 나누는 다담 등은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 소개할 만큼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다포는 앞으로 참여 업체 수를 늘리고 프로그램을 다양화해 머무는 관광이 될 수 있도록 플랫폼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본격 추진이 시작된 이공이이 하동 세계차 엑스포. 관에서의 노력만으론 성공적인 개최가 어려운 만큼 민간에서 차 문화를 알리기 위한 시도들이 시너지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